여보세요. 자꿀벌레 퇴치소입니다.
우리 집에 뱀이 나와요. 뱀을 좀 잡아주세요.
우리 벌레 퇴치 전문인데.
돈은 두둑히 챙겨드릴게요.
아, 당연히 해드리려고 했죠. 집으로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뱀 잡으러 가자.
가자!
와, 여기가 그 집인가?
도착한 것 같아.
되게 으리으리한데?
그런데 이런 집에서 뱀이 나온다고?
뱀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일단 주변을 좀 살펴보자.
근데 꿀밤아, 뭔가 따가운 시선이 느껴져.
자루야, 저기 뒤에 봐봐.
어? 어? 뭐야 저게?
진짜, 진짜 뱀이야.
진짜 뱀이 나온다는 말이 사실이었어.
얼른 집안 곳곳에 살충제를 뿌리자.
그래, 우리 방역해. 이 정도면 구석구석 다 살충제를 뿌린 것 같아.
이제 뱀이 집 안으로 못 들어올 거예요.
그런데 집주인은 어디 있지?
저기요.
저기요.
멍청한 인간들. 너희를 부른 건 바로 이놈이다. 얌전히 나의 먹이가 되어라.
꿀밤아, 우리 속았나봐.
이 집에서 빨리 나가야 돼. 자루야, 이쪽이야, 이쪽.
여기다, 여기 탈출구다.
뭐야, 탈출구가 막혀있어. 폭탄이 필요하대.
막혀있어. 이 폭탄을 우리가 이 집안에서 찾아야 되나 봐.
빨리 찾으러 가보자.
이리 들어가자, 이리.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내가 짠! 이 집주인의 열쇠를 발견했어.
열쇠로 여기 문을 따볼까?
여기 열면 여기 파란 색깔 키 있다.
그러면 파란 색깔 키도 주워서 내가 주울까, 자루야?
꿀밤이가 주워. 내가 여기 문 다 열렸다. 됐어, 됐어.
그러면 파란 색깔 키는 어디다 써야 될까?
주웠어? 우리가 1층, 2층 구석구석 둘러봤잖아? 살충제 뿌리느라?
그치?
1층엔 없었으니까 2층에 있겠지.
여기다, 여기다.
짠!
짠! 여기는 뱀의 방인가 봐.
여기 뱀이 자는 곳인데 여기엔 보라색 키가 필요해.
보라색 키 1층에서 본 것 같아.
아, 1층에서 봤어? 그럼 1층에서 가지고 와야겠다.
빨리 가지고 올게. 저 주방 쪽에 있었던 것 같거든?
주방 쪽에 여기 보면 구석구석에 내려갈 수 있는 길도 있어.
오, 좋네.
주방 여기 있어, 여기. 아, 주웠어, 주웠어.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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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얼마 없어. 우리 이제 곧 잡아먹혀.
잡아먹히기 3분 전, 3분 전. 우리 3분 카레야.
그런 말 장난으로라도 하지 말라고.
<laughs> 열었어, 열었어.
초록, 초록, 초록.
초록키다.
초록 키로 여기 바로 옆방을 열 수 있거든?
초록키. 여기 바로 옆방에
열면, 오,
도끼가 있어.
도끼?
아까 전에 우리 나가던 그 길 쪽에 도끼가 필요한 곳이 있었던 것 같아.
자라 좋은 방법이 있어. 이 도끼로 뱀을 퇴치하자.
그럴까? 이 도끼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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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잘못했습니다.
아니야, 너무 무서워.
아니에요. 보라색 키가 필요해.
보라색 키 어디다 놨지?
아까 전에 그 초록색 키 바꾼 곳에서 있었던 것 같거든?
내가 빨리 갔다 올게.
좋아, 좋아, 좋아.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도끼, 도끼, 도끼. 내가 길을 잘 찾을 수 있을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꿀밤이가 너무 오래 걸리네. 이거 이러다 탈출 못하는 거 아닌가 몰라.
자루야, 걱정 마. 나 금방 갈게. 여긴가? 길 어디지? <laughs> 잘못 나왔다.
꿀밤이가 딴 곳으로 가버렸어.
<laughs> 빙 돌고 있어.
<laughs>
아, 큰일이다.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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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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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자, 이 안으로 들어가면,
폭탄, 폭탄, 폭탄.
다이너마이트다.
에, 추웠어. 얼른, 얼른.
빨리 탈출하자. 바로 탈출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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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도망가, 바로 도망가.
자, 여기 와가지고 이제 폭탄을 설치하면 문이 짜잔 하고 열리겠지?
히히히, 뱀바보, 뱀바보. 히히히.
<laughs> 우리는 안 잡아먹히지, 안 잡아먹히지.
우린 나간다. 오, 어?
어? 야, 흰 열쇠가 필요한데?
어, 흰 열쇠? 흰 열쇠 본 것 같은데?
흰 열쇠, 흰 열쇠, 흰 열쇠 2층에 있었는데, 꿀밤아, 여기 문 있어, 여기 문 있어, 여기 가까운 문 있어.
어, 가까운 문으로 가.
<laughs> 이러다 다 죽어. 가까운 문으로 가야지.
어, 바로 1분도 안 남았어. 빨리 제발. 이러다 우리 죽어.
길치, 길치, 길치 발동, 길치 발동. 이게 흰 열쇠인가?
제발.
이거 쉐입? 이거는 가짜 열쇠인가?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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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어, 왜 이게 뭔데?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이건 내가 챙겨.
저거는 회색깔 가짜 열쇠인 것 같아.
이걸로 한번 열어봐도 돼?
그럴까? 혹시 그거는 아무데나 다 열리는 문일 수도 있잖아, 그치?
아무데나 다 열리는 문은 아니고 열쇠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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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열쇠, 열쇠. 30초밖에 안 남았어, 꿀밤아.
걱정 마. 내 달리기는 엄청 빠르거든. 열어볼게.
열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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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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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안 된다, 안 된다. 자루야, 너가 열어야 돼.
나는 뱀의 먹이가 되고 싶어.
아, 뭔 소리야. 제발 열어. 자루야, 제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laughs>
다음엔 놓치지 않겠다.
휴, 다행이다. 우리가 뱀의 먹이가 될 뻔했어.
정말 무서웠지만 호로록. 재밌는 경험이었어. 호로록.